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 야, 오랜만에 목소리 또 커졌습니다. 오늘은 저 원주시 귀래면에 나와 있는데 미륵산 줄기가 양쪽으로 다 포진을 하고 있고 어머님 뱃속같이 아늑한 그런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물건은 거주하셔도 되고 또 하나는 요양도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되는 아, 그런 그럴싸한 물건이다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그 미륵산까지 해서 걸어 다니셔도 되고, 그 보면은 참 그 미륵산 안쪽으로 들어가면 좋은 길이 많습니다. 에, 오늘 이제 개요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거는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전체 토지가 대지로 해서 백오십팔 평입니다. 대지로 해서 백오십팔 평. 건평, 정자동, 원두막까지 해서 전체가 십구 평입니다. 십구 평. 그 중에 이제 본체, 저기 한테 건축물 대장상 십이 평, 원두막 이 점 삼 평, 정자 오 점 삼 평, 일반 목구조로 해서 외부 황토 마감된 그런 주택이고, 다 저것도 구운기와예요. 구운기와. 그 자, 오른쪽에 보시면 누리끼리 한 게 옛날에는 굴뚝이었대요. 어, 아공이 굴뚝방이었는데 지금은 안 쓰시고 저렇게 마감을 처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쪽 좌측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에, 정자동이에요. 정자동. 아까 말씀드린 건축물 대장에 다 들어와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당, 요 부분들은 장점을 일단 또 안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차는 저 옆으로 해놔도 되는데 말씀드릴게요. 여기 한 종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한 이백여 평을 추가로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정자동들 요것도 말씀드린, 말씀드리면은 에어비앤비로 해서 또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동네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고 소나무 그늘 아래, 어, 요 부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혹시나 이제 오시게 되면은 비가 몰아치거나 그러면은 뭐 요즘에 요쪽 옆으로 해서 이렇게 둘러서 비 안 맞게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에어비앤비라든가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이 큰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만약에 좀 살짝 막아도 되죠, 그죠? 예. 건축물 대장상 들어와 있지만, 글쎄 이거 뭐 어떤 분은 여기다 집을 만들면 안 되겠냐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만들 수 있겠죠. 근데 그래도 요거는 이제 아까 첫 화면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이쪽에다 이제 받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 우수관으로 해서 빠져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야, 요 앞에 보면 수국이 기, 기가 막히네. 그죠? 아,
이렇게 들어갈까요?
예. 자, 여기들도 보시면은, 아이고, 우리 종중 토지들을 밭으로 좀 쓰고 계세요. 어차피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좀 내려와 있는데 우리 경계도 좀 돼 있지만은, 그리고 밖에, 어, 공동지하수로 해서 옥외 수전 떼놨고, 그죠? 어, 에어비앤비에다 또 추천을 하고 힐링 뭐 이런 분한테 추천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자, 요쪽 보시면은 또 이렇게 평상도 좀 갖다 놓으셨어요. 요게 이제 일부 종중 땅으로 해서 수십 년간 편안하게 쓰시는 거고, 저 위에 산이 요 안쪽, 안쪽으로 이렇게 좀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평상이 가면은 요게 왜 에어비앤비나 이런 숙박업으로 좋으냐면은 그래도 이제 놀러 오셔서 이런 나무 아래 평상에서 그래도 뭐 고기라도 구워 먹고 할 수 있는 그 부분이고, 그리고 귀래면 사-, 사무소까지는 사 점 구 킬로미터예요. 수도권에서도 접근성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경계는 제가 오면 말씀드릴게요. 나무 기준으로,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은 이제 종중 토지 추가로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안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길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구운기와, 그죠? 구운기와. 자, 요거는 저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예, 요거 정자동 말씀드린 대로 정자동. 아, 나중에 한번 그 오시면은 뭐 오일스텐이라도 한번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목구조로 되어 있는 황토로 마감된, 아, 그런 주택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안쪽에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은 왜 또 좋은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요즘에는 경기가 안 좋으니까 또 이런 데, 아늑한 데, 이런 데를 많이 찾아요. 그죠? 예. 여기가 이제 사실 이제 정문이에요, 정문. 앞에 이제 조그만 데크. 어, 이쪽 방향으로 보시면 동향이가 나와요. 동향. 동향. 자, 아까 말씀드려도 밑에 차 대도 되고, 이쪽으로 해서 이제 들어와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주차는 좀 곤란하겠지만은 그냥 편안하게 들어올 수도 있고, 아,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그 길로 들어와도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원주민이 뭐 혹시나 텃세라든가 이거 말씀하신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앞에 전망을 한번 보시죠. 수국을 기준으로 해서 단풍나무 기준으로 해서 멋진 부분들 감상해 보시죠.
데크는 나중에 모셔서 만약에 거래되면 아 이거 한번 칠해주세요 그러면 칠해달라 그럴게요. 이거 뭐 얼마나 걸려요? 자, 안쪽에 들어가면은 타원 형식으로 해서 아까 그 나무도 국산 소나무, 소나무 수입산 아니에요. 신토불이입니다. 신토불이. 아직까지도 소나무 향이 짙게 배어 있는 그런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룸 구조로 돼 있지만 말씀드린 대로 요 본평, 본평수가 십이 평 정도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요 지금 협탁에 거실에 있는 협탁도 여기 보면 바퀴를 달아놨어요. 이동을 할 수 있게끔, 그죠? 언제든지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힘이 없는 여자분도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좌측에 어, 기본적으로 뭐 여기 있는 거는 그냥 뭐 쓰신다 그러면 뭐 주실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고, 어, 그냥 가져가신대요.
예. 이거 가져가고 소파는 내가 드릴게요.
네. 아, 소파는 주시고, 오케이.
예. 쓰신 다음에.
네.
선생님, 여기는 별도로 방은 없네요.
예, 없고 원룸 구조로 돼 있는데, 그래서 에어비앤비 숙박업으로 괜찮지 않을까?
원
아니면은 그거 하시다가 빌려주다가도 본인이 이용하셔도 돼요. 그죠? 그런 부분이 좋은 점이죠.
힐링하시오.
자, 자그마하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단, 어, 탑이 있어서 에어비앤비를 쓰시기도 좋고, 그 다음에 동네 끝자락이 자리 잡고 있고, 동네 민원도 없고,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 아니 도대체 이불을 어디다 넣어야 되나 그러면 여기 보면 딱 이렇게 소나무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소나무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기준으로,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아까 소나무 주신다는 것 부분들, 저 위에 대들보 그 부분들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내가 일정 부분의 수익을 얻고 또 하나는 내가 필요할 때 내가 쓰겠다 라는 분한테 추천을 드릴 거고, 수도권에서도 금방 말씀드린 접근성이 좋아요. 그런 부분이 큰 장점이니까, 야, 화장실 하나 끝내주게 넓네. 그죠? 음, 남녀가 오면 그런 불편한 점이 있는데, 그죠? 안 되면은 그냥 같은 남성만 오든지 여성만 오든지, 근데 남성들은 안 오겠죠. 남성끼리는 때려 죽여도 안 오죠. 그죠? 예, 꼭 껴야지 서로 움직이죠. 근데 여성분들은 같은 동성인 분들은 꼭 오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보시고, 앞에 탁 나가면은, 앞에 딱 나가면은 전망이 기가 막히죠. 전망이 저 앞에 그 소나무 군락지로 해서, 그죠? 쭉 있고 혐오시설 없고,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그렇다고 저 몇 킬로 돼 있는 거 저 멀리 보이는 것까지 얘기하시면 안 돼. 여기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가는 입구 한번 볼게요. 텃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혹시나 텃밭 자꾸 얘기하시고 그런다면 뭐 여기다 하면 되는데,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텃밭들. 자, 에어비앤비에 내가 쓰고 돈도 벌고 꽁 먹고 알 먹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은 밖에도 이제 수도 하나 빼놨는데, 자, 이거 보십시오.
야, 이 평상, 평상 부분에서 요 아래 밭들 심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쭉 해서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뭐 주변 좀 뭐 이렇게 좀 저걸 해달라면 해드리겠다는 거고, 이거는 진짜 기존에 나온 거하고는 좀 많이 이제 양상이 틀리진 것 같아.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다음에 이제 나가는 입구 한번 봐드릴게요. 이 나무 한번 보세요. 이게. 어우, 좋게 한 뭐 백 년은 됐나? 오십 년은 됐나? 그죠? 음. 자, 좋잖아요. 자, 나가는 입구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다래넝쿨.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늘을 만들어주는 다래넝쿨입니다. 이렇게 해서 딱 나가고, 아까 그 계단으로 올라왔죠? 네, 나가면은 우리 주차장 부분들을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주차장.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다. 그래서 오시게 되면은 두 개를 볼 수가 있어요. 두 개. 그래서 제 생각에는 두 개를 일괄 구매를 해서 에어비앤비에도 하고, 아니면 본인이 하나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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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쪽에 거주하시든지 한쪽을 에어비앤비로 내놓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저는 이 부분이 어, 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 다 설명드렸습니다. 어, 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